기본적으로 기관들의 포트폴리오에 어느 정도 비중이 담기는가가 사실은 아크인베스트 같은 회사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대규모 자본이 유입되기 위해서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본이 절대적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그 시뮬레이션 결과를 살펴보면은 블랙락에서는 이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 퍼센트 정도 비트코인을 담았을 때 그 성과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채권 사십에 주식 육십 퍼센트의 전통적인 포트폴리오보다 월등하게 더 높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기관들의 입장에서는 오 퍼센트까지 가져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베스트다, 이렇게도 제시할 수 있고, 그리고 아크인베스트도 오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이 가이드들이 계속해서 변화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충분히 대체 자산으로서 좋은 영향을 가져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변동성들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해소가 될 때 아마 블랙락에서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비중 있게 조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또 이제 파월이 무게감 있는 인물이신데 이제 작년에 비트코인 금과 같은 투기 자산으로 디지털 금과 유사하다라고 코멘트를 했단 말이죠. 근데 디지털 금과 유사하다라는 멘트를 안 할 것 같은 분인데 했다라는 게 저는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렇게 말한 이유는 뭘까요?
네, 지금 파월의 심경에도 좀 많은 변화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파월 의장이 얘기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좀 함축적인 의미들을 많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직접적으로 뭔가 이것들을 지지하거나 어떤 특정 통화 정책이나 특정 이벤트에 대해서 너무 주관적인 멘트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굉장히 신중하게 계산된 그런 멘트들을 하게 될 텐데, 그런 파월의 입장에서 이렇게 디지털 금이라는 발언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이걸 갖다 이제 어떤 식으로 보는 것이 가장 좋으냐면은, 지금 이 비트코인을 갖다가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이 트럼프 행정부의 목적 자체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있는 또 한 명의 인물이 누구냐 하면은 스캇 베센트라고 하는 재무장관이죠.
음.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과 거의 비슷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발언을 하면은 지지하는 발언들을 해주고 그리고 같이 맥락을 가-, 맞춰주는데, 역시나 스콧 베센트의 입장에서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네. 음.
어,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어, 달러 패권의 유지에 굉장히 중요하고 미국의 어떤 향후 정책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이런 맥락들을 갖다가 더 뒷받침해줄 누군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필요한데 바로 파월이라는 거죠.
네.
연준 의장이 이 맥락들을 같이 동참해 줄지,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가장 관심사인데 여기에 대해서 스스로 디지털 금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흐름들을 동참을 해준 겁니다. 그 얘기는 지금 현재 중국과 미국과의 어떤 패권 전쟁들, 그리고 브릭스와 이 미국과의 어떤 패권 전쟁 구도에서 이 전체적인 어떤 흐름들을 파월 의장도 동의를 하고 있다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행정부와 입법부와 그리고 연준까지 해서 모든 어떤 부서들이 다 합쳐가지고 이런 어떤 흐름들을 같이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음.
근데 이걸 갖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에스에이비 원투원이라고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네. 음.
이거는 은행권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은 이걸 부채로 잡아가지고 사실상 보유를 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정책이었습니다.
음.
이걸 이제 게리 겐슬러가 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걸 갖다가 없애기 위해서 상원과 하원이 같이 초당적으로 협력을 해가지고 바이든에게 절대로 이거 없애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바이든은 오히려 게리 겐슬러의 손을 들어줬었죠. 그런데 이번에 에스이씨 위원장이 바뀌자마자 바로 폐지를 했습니다. 이걸 폐지한 인물은 폴 애킨스가 아니라 지금 현재 이 대행으로 있는 마크 우에다와 티에프팀을 이끌고 있는 헤스트 피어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에스에이비 원투원을 갖다 없앴다는 거는 정식적인 이 위원장이 임명되기도 전에 먼저 에스이씨가 선행적으로 움직인 거죠. 현재 시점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통금융과 crypto가 빠르게 결합을 해서 융합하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이 과정에서 은행들이 빠르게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진입을 하면서 자본들이 더 유입이 돼야 되는데 이걸 가로막고 있던 것들을 없앴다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걸 왜 이렇게 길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은 여기에 대해서 연준 파월 의장도 지지를 했습니다. 이번에 청문회에서도 나가가지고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굉장히 좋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본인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허용할 마음이 열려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적인 파월 의장의 기조를 보면은 현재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적인 방향성에서 맥락을 같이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럼 우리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통화 정책이죠. 통화 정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지금은 이 연준이 중립성을 명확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발언을 할 때 최근에도 청문회에서 올라왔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압박을 하더라도 나는 듣지 않겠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했죠. 하지만 이런 흐름들이 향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트럼프 정책의 어떤 방향성의 맥락을 같이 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기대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매파 중에서 크리스토퍼 월러라고 하는 연준 이사가 있습니다.
유명하시죠.
이분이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최근에 발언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통화 정책의 속도를 갖다가 조금 더 빠르게 하는 것들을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때까지만 해도 이 통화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는 비둘기파적인 발언들을 더 많이 한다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맥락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결국은 어, 필요한 것은 시간이고 이 맥락들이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파월이 지난번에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 비트코인을 연준에서 살 수 있는 그 방법이 없다. 법안 자체 그런 게 없다라는 코멘트를 하면서 이제 이거를 두 양측에서 해석하는 게 한쪽은 아 봐봐 연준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해도 파월은 그럴 생각이 없어 이렇게 얘기한 분이 있고, 아니 파월이 말한 거는 안 사겠다가 아니라 법안이 안 없기 때문에 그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정부나 뭐 의회에서 검토하면 살 수 있는 방법으로 갈 수 있다고 얘기한 게 이렇게 해석이 좀 다르더라고요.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저는 거의 명확하게 후자로 봅니다.
아.
왜냐하면은 파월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소, 최선의 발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걸 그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거니와 그렇게 얘기해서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은 바통을 의회로 넘긴 것도 너무 현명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결국은 우리가 반대한 적이 없다.
음.
우리는 결정이 나기 전까지 할 수 없다. 그러면 결정은 누가 내줘야 되느냐? 의회에서 알아서 먼저 결정을 해라. 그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대응을 하겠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파월의 전체적인 발언 자체가 굉장히 중립적이었지만 그럼에도 부정적인 어떤 스탠스보다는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스탠스들이 더 많이 있는 거죠.
자, 중국과 또 러시아 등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도입할 수 있다는 전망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죠. 자오창펑 바이낸스 전 최고 경영자가 중국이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중국이 전략적 준비 자산 비트코인 도입하는 국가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중국은 아마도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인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 자산화 전략이 절차를 밟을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이런 그렇게 중국이 살 수 있는 이유가 생길까요?
어, 이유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요 부분에서는 생각해야 되는 포인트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은 일단 창펑자오라고 하는 인물이 캐나다인이긴 하지만 중국계죠.
네.
그리고 실제로 바이낸스가 처음에 성장하는 과정에서 중국의 어떤 자본들이 많이 어, 도움이 됐다라는 얘기들 실질적으로 그랬습니다.
어.
그 바이낸스가 성장할 당시에 중국이 시장을 주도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 정부로부터 또 많은 압박을 받기도 했죠.
네.
그래서 감옥도 갔다 오고 최근에 출소를 했고 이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일단 창펑자오가 하는 얘기들은 저는 어느 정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신뢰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가기 전에 팔면은 나 자신을 때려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벌써 삼, 사 년 전에 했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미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무조건 가니까 그 전까지 이걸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거를 이 포스팅을 통해서 강조를 했죠. 그만큼 창펑자오의 어떤 영향력이나 그런 것들은 좀 실, 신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 현재 상황에서는 이 중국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기에는 좀 제한되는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것이 자본 유출에 대한 거죠. 어, 비트코인이 처음에 중국 자본들이 대거 들어와 있다가 이 흐름들이 완전히 꺾이게 된 계기가 이천십칠 년에 있었습니다. 그때 이 중국에서 가장 큰 거래소인데 비티씨 차이나라고 하는 거래소가 있었습니다. 이걸 갖다 갑자기 불장이 한창 진행되는데 사용 중지를 해버려 가지고 비트코인이 많은 조정을 받았었죠. 그때 불장에는 이 중국이 뭔가 회방을 놓는다라는 내러티브가 강해졌는데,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채굴을 금지해버렸죠. 그래서 그때 또 시장을 한번 크게 내려앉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그 당시에 이 비티씨 차이나의 상황을 보면은 거래는 중지를 했지만 마이닝 풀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가지고 채굴은 계속해서 이어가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는 채굴까지도 완전히 금지해버렸죠. 이렇게까지 근본적으로 금지를 했다는 것은 우리 많은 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결국은 자금 세탁 그리고 이 외화의 자본 유출에 대한 부분들의 불안감들이 너무 큰 겁니다.
네.
그래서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해소해야 되는 어떤 사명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공산당의 입장에서. 그런데 그것들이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어떤 방향성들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뭔가 욕심이 나더라도 뭔가 뜸을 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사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이 중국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주도했었다는 거죠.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이런 대세 흐름들을 중국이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요걸 생각해 보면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최근에 이 홍콩을 통해서 어떤 우회 루트를 뚫어준 것도 그런 식의 어떤 거래들의 어떤 하나의 방향성들을 좀 만들어 보고자 하는 노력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지금 이런 현재 시점에서 만약에 이 미국이 비트코인을 갖다가 계속해서 모으기 시작을 해가지고 국가 전략적인 자산으로 가져간다? 그러면 중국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가만히 보고 있을까요? 생각해 보면은 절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수 없겠죠.
왜냐하면은 미국이 비트코인을 갖다가 굉장히 멀리했던 이유도 중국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미국이 이걸 갖다 그 정도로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패권 경쟁의 어떤 구도에서 그런 것들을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들은 지금 자산들이 계속해서 디지털화되고 있죠. 그리고 중국의 입장에서 이 위안화가 뭔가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경쟁력을 가지고 기축통화가 되고자 뭔가 노력들을 많이 했지만 여의치 않은 것이 중국은 무역 흑자국이죠. 이 위안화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기는 쉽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브릭스에서도 위안화를 기축통화로는 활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 과도기에서 디지털 자산들의 사용성들이 굉장히 높아질 텐데 그때도 비트코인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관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중국이 이것들을 갖다 막아야 될 요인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것들이 차츰 더 중국에서도 힘을 얻게 될 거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명확한 거는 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에 미국이 이렇게 비트코인을 매집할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 못했습니다. 물어보면 대부분 아 이런 일들은 앞으로 한참은 더 있어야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불과 한 번 사이클이 지나고 나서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러면은 향후에 중국이 다시 이 시장을 점유하기 위해서 본격적인 행보를 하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는 거죠. 어, 열려있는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결론은 근데 좀 단순합니다. 결국은 국가적인 포모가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가장 정확하죠.
러시아도 안 여쭤볼 수 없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사실 국제 금융 시스템에서 이제 배제된 상황, 미국이 이제 동결을 시켜버린 바람에 그 돌파구로 비트코인을 택하려고 한다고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 하원 의원이 안톤 트카체프는 지정학적 리스크 제재에 대비하기 위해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비축을 제안했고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비트코인과 가상자산은 계속 성장해 나갈 것이고 아무도 비트코인을 금지할 수 없다라는 코멘트를 직접 했습니다. 러시아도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요? 러시아는 진짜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저는 러시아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더 높을 거예요. 여기 이미 한번 당해, 당했으니까.
어, 더 높습니다. 어, 맞습니다. 이미 굉장히 좀 미국에게 호되게 당한 경험이 있죠.
맞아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미국의 은행의 자산들이 다 동결이 된 겁니다. 달러 자산들이. 그거, 그로 인해서 경제에 굉장히 많은 타격을 받았죠.
네.
그러면 이미 한번 학습을 했기 때문에 본인들이 달러에 의존하는 경제 공동체에서, 이런 경제 생태계에서는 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벗어나려고 하겠죠. 그거는 진짜.
그래서 최근에 브릭스 카잔, 카잔에서 회담이 있었는데 음. 브릭스 회원국들이 다 모여가지고 가장 중요하게 다룬 것이 어떻게 하면 달러의 입지에서 벗어날 것인가, 그 얘기였습니다. 그거는 본인들의 생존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로 다뤄야 되는 부분들인데, 결국은 그 대안으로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또 디지털 자산, 결국은 비트코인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딴 게 사실 많지 않죠.
맞습니다. 그 대안 자체가 별로 많지 않고 결국은 본인들만 사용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만들거나 아니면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암호화폐 중에서 가치가 높은 것들을 가지고서 뭔가 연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선택지에서 가장 선택될 가능성이 높은 암호화폐는 무엇인지는 사실 몇 가지가 정해져 있는데 그 중에서 대장은 이 비트코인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외에 이제 만약에 이것들을 새로 만들었을 때 이거를 갖다 가치를 또 부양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들이 필요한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이 브릭스가 선택지를 어떤 걸로 가져가야 될지는 아직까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비트코인에 상당한 비중을 두게 될 것이다라는 부분들은 우리가 좀 어, 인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런 각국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비트코인 수요는 크게 증가할 텐데, 어쨌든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제한된 비트코인 특성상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건가요, 그러면?
네, 확고하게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비트코인은 결국은 공급과 수요의 어떤 관계 속에서 공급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수요가 많이 늘어난다라고 했을 때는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아주 단순한 자산입니다, 사실은.
사실 뭐 비트코인은 뭐 내재가치 저도 없다고 생각하는 분이 공급 수요가 다 아닌가요?
맞습니다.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형성되고 특히 공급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자산이어서 만약에 국가적인 채택을 통해서 유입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네.
네.
우리가 개인 투자자라든지 아니면 기관 투자자, 물론 기관 투자자들의 비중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이상으로도 어떤 파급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강대국인 미국이 이걸 갖다 국가 전략적인 자산으로 가져가고 미국이 이 패권에 대해서 점유율을 갖다 확고하게 가져가겠다라는 것을 천명했는데 다른 국가들이 이것들을 장기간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은 높지 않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최근에 유럽 국가들도 체코 같은 경우에 체코 중앙은행에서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적인 자산으로 가져가겠다라고 해서 또 중앙은행장이 또 선포를 했죠.
음.
그리고 브라질 같은 경우도 지금 법안이 이미 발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본인들의 어, 외환 보유액에서 오 퍼센트를 비트코인에 할당할 거야 라고 네. 법안을 발의한 상태죠. 이렇게 하나둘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동안에는 사실 중남미 국가들이나 아니면은 아시아 국가들, 동남아시아 국가들 이런 곳에서 더 많이 비트코인의 사용성들이 있었다면은 지금은 이제 이 가치 자체가 화폐에서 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는 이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선진국들을 중심으로 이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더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비트코인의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우리 어떤 공급 충격들과 이 수요의 증가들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비트코인 투자를 직접 하고 있다고 벌써 한 일 년, 이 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작년에 저는 이제 싼 가격에 들어간 건 아니지만 비중을 좀 세게 실었기 때문에 수익이 좀 났을 거잖아요. 올해는 약간 떨어졌으니까 약간 그 기준에서는 약간 마이너스가 났겠죠. 전체적으로는 수익이겠지만 못 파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사실 말씀하신 여러 가지에 저는 대부분 공감 가는 게 되게 많기도 하는데, 예를 들면 작년에 보면 이게 아마 정확하게 시기는 기억 안 나지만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난 다음에 폭등할 거라 생각했지만 사실 몇 개월 정도 되게 한, 한 일 개월이었나? 좀 조정도 있었고 하면서 갑자기 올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오른 상태에서 있다가 또 트럼프가 당선되고 난 다음에도 그날 바로 폭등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좀 시간이 지나고 폭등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가격대에 와 있는 건데, 저도 요즘 드는 생각은 아, 이 비트코인이 이제 그런 가격이 오를 수 있는 호재가 있더라도 그게 반영되는 시차가 좀 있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저는 작년에 좀 많이 했거든요. 이번에도 뭐 미국에서든 러시아에서든 중국에서든 국가 단위 포모 현상도 있을 수 있다 많은 분들이 생각은 하잖아요. 네. 실제 올지 안 올지 모르지만, 근데 그런 것들도 반영되는데 약간 시차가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시차가 있습니다. 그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주체들이 존재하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트레이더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트레이더들은 기본적으로 buy the rumor sell the news를 아주 가장 기본적인 옵션으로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 가격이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을 때 가격이 지지부진했던 그 구간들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그 구간에서 희망 가격들, 그러니까 승인에 의한 호재 가격들은 이미 선 반영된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대낌을 겪게 되는데, 그 이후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실질적인 매도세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펀더멘탈적인 하락을 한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buy the sell the news에 의해서 조정을 갖다 일시적으로 받았지만 그 이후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동력들을 실질적인 매도세가 꺾어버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의 당선에 대한 부분들도 트럼프 당선에 이미 베팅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면 그 부분들이 일시적으로는 좀 부대낌을 겪고 있는데, 그럼에도 훨씬 더 빠르게 반등세를 보였죠.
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보다. 그 이유는 그 이후에 실질적인 매도세가 나온 게 아니라 sell the news에 의한 것들만 소진이 되고 나서 빠르게 다시 어, 발, 발을 올리는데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투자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어떤 이벤트가 나오면은 바로 반등할 거야, 이런 어떤 관점들을 가지고 이 단기적인 시장에 베팅을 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전략입니다.
너무 어렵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보다는 시장의 어떤 방향성들이 잡히고 나서 그 다음에 buy the dip이라고 하는 저가 매수로 절, 접근을 하는 게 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성과에는 월등하게 더 좋습니다.
자, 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에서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전망 보고서가 이제 나온 지가 좀 되긴 했는데, 거기에 비트코인 제한된 공급량의 수요 증가가 겹치면서 지속적으로 가치가 커질 가능성이 있다. 비트코인 투자 비중을 일에서 이 퍼센트로 유지할 경우 전통적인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 포트폴리오에서 엠 세븐이 차지하는 투자 리스크가 비슷할 것이다. 비트코인은 포트폴리오 다각화와 헤지 수단을 사용하는 게 현명하다면서 투자 비중을 이제 뭐 엄청나게 하라는 의미는 아니고, 그래서 어느 정도 비중은 좀 가져가는 게 좋다라는 식으로 의견을 제시했죠. 어떻게 보시나요? 블랙록이 뭐 짜잘한 뭐 동네 구멍가게 회사도 아니고.
어, 이것도 너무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기관들의 포트폴리오에 어느 정도 비중이 담기는가가 사실은 아크인베스트 같은 회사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음.
개인 투자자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대규모 자본이 유입되기 위해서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본이 절대적이라고 보는 거죠.
네. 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기관 투자자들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내규들, 이 규정에 의해서 확정이 되어 있는 이 포트폴리오에서 어느 정도가 비트코인으로 할당이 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시뮬레이션 결과를 살펴보면은 블랙락에서는 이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 퍼센트 정도 비트코인을 담았을 때 그 성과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만큼 리스크 대비했을 때 수익적인 성과를 살펴보면은 채권 사십에 이 주식 육십 퍼센트의 전통적인 포트폴리오보다 월등하게 더 높았다는 거죠.
음.
그러면은 기관들의 입장에서는 오 퍼센트까지 가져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베스트다, 이렇게도 제시할 수 있고, 그리고 아크인베스트도 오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지금 현재 이 블랙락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오 퍼센트를 제시하기에는 시장이 아직까지는 초기 시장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뭔가 이 포트폴리오의 기관들도 반드시 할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어, 가이드를 정확하게 제시해 준다라는 개념들이 있는 거고, 네. 향후에는 이 가이드들이 계속해서 변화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비트코인의 변동성들이 조금씩 더 진정이 되고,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한 어떤 자산으로서 지금도 네. 충분히 대체 자산으로서 좋은 영향을 가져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변동성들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해소가 될 때 아마 블랙락에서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비중 있게 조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의 신형 양자 컴퓨터 개발 소식에 비트코인이 얼마 전에 또 한번 급등한 적도 있었는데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의 발목을 잡을 것이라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물론 뭐 젠슨 황 같은 경우는 양자 컴퓨터 같은 거 자체가 한 십 년은 멀었다 뭐 이런 코멘트도 했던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저는 지금 시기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사실은 거의 없는 이슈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이게 지금 이제 큐비트 기준 봤을 때 네. 최근에 나온 이 어, 양자 컴퓨터 가장 최신화된 것 기준으로도 비트코인의 어떤 현재 hash rating power를 갖다가 무너뜨리려면은 거리가 아예 없습니다. 아예 뭐 거리가 너무 없어서 이거는 뭐 몇 배 이런 의미가 없을 정도로 아직까지는 낮은 수준이라는 거죠.
근데 비트코인 뚫릴 정도면 시중은행도 다 털리는 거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을 <laughs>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됐을 때 과연 은행은 안전할 것인가, 이 부분들을 주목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저는 뭐 그렇게 따지면 뭐 아무것도 못할, 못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여기서 굳이 암호화폐를 그렇게 하는 거는 네. 주체들이 아무래도 이 탈중앙화 되어 있다, 있다 보니까 의사결정이 굉장히 느리고 뭔가 방어력을 형성하는 데 시간이 걸릴 거다라는 그런 또 얘기를 하는 입장들이 있고, 또 하나는 개인키 암호화라고 하는 방식을 이 양자 컴퓨터가 더 쉽게 뚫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 하고 있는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는 이것들을 또 방어할 수 있는 암호화폐 기술을 갖다가 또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도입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류의 어떤 진화에 대해서 진보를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우리가 인지를 한 지가 너무 오래됐고, 양자 컴퓨터 얘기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나오고 있는 얘기인데, 양자 컴퓨터가 발전하는 속도와 음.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발전하는 속도들을 같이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굉장히 탈중앙화된 어떤 시너지들을 통해서 얼마나 더 빠르게 발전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면은 그 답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금 시점에서는 고민할 만한 것이 거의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 투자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어 다른 어떤 고민들을 하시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비트코인을 완전 추종하시는 이 작가님께서는 <laughs> 비트코인 가격이 앞으로 금의 시가총액 넘어설 수 있나요? 지금 한 거의 열 배 정도 차이인데 요즘 금값도 계속 올랐기 때문에.
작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저요? 차이는 줄어는 들 것 같아요. 음. 금의 시총이 넘어설지 안 넘어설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저 개인적으로는 빅테크 엠 세븐보다는 올라갈 것 같아요.
음. 적어도 애플 이상으로 고, 금 다음에 지위를 확보할 것이다라는 네. 부분들은 아마 많이들 좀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상승 추이들과 그리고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어떤 내러티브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렇게 보시는 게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뭐 비트코인 주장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믿음이긴 한데 이 금의 시가총액을 추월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비트코인이 상승했던 어떤 추이들을 살펴봤을 네. 때 물론 상승 추세는 시가총액이 커지면서 꺾이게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다면적인 속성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히 금처럼 그냥 가치 저장 수단에만 갇혀있지 않죠. 어떤 때는 나스닥을 추종해서 갔다가 막 달려가다가 어떨 때는 금과 같이 가다가 계속해서 본인의 정체성들을 갖다가 시장의 상황에 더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어떤 월등한 어떤 흐름들도 비트코인이 가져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증거는 오랫동안 인정받아 왔다라는 부분들을 제외하면은 대부분의 어떤 측면에서 금보다 비트코인이 더 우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것과 덧붙여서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 다면적인 속성에서 이 가치 상승률을 같이 감안하면은 비트코인이 금을 추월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논리가 더 강화된 게 이번에 비트코인을 미국이 국가 전략적 자산으로 채택할 가능성들이 제기되기 때문입니다.
음.
결국 개인적인 차원 혹은 이 기관들의 차원에서만 매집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내러티브에 대해서 조금 더 의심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미국을 필두로 해서 국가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적어도 금과 동등한 수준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떤 현상들을 가져가게 될 것이냐 하면은 훨씬 더 이게 한도가 정해져 있는, 공급량이 확정되어 있는 이 비트코인에 더 많은 힘이 실릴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근거가 미국이 이 채권의 어떤 가치들을 지키기 위한 그 과정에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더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금이라고 하는 거는 중국이 너무 많이 가지고 있죠. 그러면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금을 중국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경계감을 가져갈 것이고, 두 번째는 금이라고 하는 거는 늘은 아니지만 이 달러와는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금이 가격이 상승하는 것들은 늘 불편했었고, 그래서 금 선물 시장에 인위로 개입을 해가지고 억지로 가격을 갖다가 막 끌어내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조치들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반대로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냐? 스테이블 코인에 계속해서 pegging을 하면서 달러의 용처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달러의 위상이 올라가는 것이고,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이 늘어나는 것은 결국은 이 유동성들이 비트코인으로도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같이 가는 연결고리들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은 비트코인이 어, 금보다 뭐 이거는 조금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저는 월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언젠가는 금의 시가총액을 넘어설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자, 비트코인 그러면 지금 큰 손들 지금 사고 있나요? 팔고 있나요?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있고 캐시우드.
지금 큰 손들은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두 가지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기관들의 수요들을 볼 수 있는 객관화된 자료를 살펴보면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유입이죠. 현물 유입인데 최근에는 가격이 조정을 받다 보니까 약간 부대낌이 있었지만 그동안의 상승 추세를 보면은 모든 이티에프를 통틀어서도 톱 텐에 들어갈 뿐 아니라 거의 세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기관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흐름들이 나올 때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라고 해서 이 미국의 기관들이 많이 활용하는 코인베이스의 이 가격의 추이들을 한번 보면은 바이낸스 거래소보다 더 높게 올라가는 구간들이 많습니다. 그 얘기는 코인베이스 거래가 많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럼 그 얘기는 미국의 기관들이 많이 매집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 흐름을 확인할 수 있는데 계속해서 미국의 기관들도 적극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죠. 그리고 에스이씨에서 분기마다 공개하는 쓰리틴 에프 보고서에서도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담은 기관이 천 개를 훌쩍 넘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대표적인 기관들과 연기금, 국부펀드에서는 비트코인의 유입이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덧붙여서 제가 좀 흥미롭게 보고 있는 현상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래들, 즉 이 on-chain에서 활동하는 대규모 자금을 굴리는 또 주체들은 계속해서 이 개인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량들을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들을 갖다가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은 결국은 개인들은 투심이 꺾여가지고 매도를 하고 있지만 큰 주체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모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가장 정확하죠.